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코리아 강팀장
김영길입니다.
8월 10일 토요 경마 서울 경마만 펼쳐집니다. 물론 이제 제주 교차랑 같이 경주를 진행되지만 방송은 서울 경마만 풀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아무래도 이제 무더위가 찾아왔고 또 태풍 영향도 있을 뻔했고 아무튼 뭐 날씨 변화가 변화무쌍했습니다. 또 휴장 기간 내내 준비를 잘한 마방이 있다면 또 반대로 굉장히 관리를 힘들게 꾸려가는 그런 마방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입니다. 마필이 컨디션 난조를 보이는 그런 상황도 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새벽 조교장 분위기가 중요할 것으로 판단해 보는데요. 새벽 조교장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여름 무더위가 워낙에 요즘에 더워서 그런지 새벽 조교장도 좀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축 처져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훈련 강도 조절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날씨가 워낙에 덥기 때문에 뭐 강한 훈련보다는 컨디션 조절 위주로 훈련을 많이 했고, 특히나 이제 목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안개가 좀 많이 끼면서 바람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더웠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도 땀이 삐질삐질 날 정도로 더웠는데, 그런 와중에서도 이제 휴장 기간 동안 훈련을 말을 잘 만들어 놨고 또 훈련 상태 잘 만들어 놓은 그런 마필들 제가 꼼꼼하게 잘 보고 왔기 때문에 자, 이번 주는 한번 자신 있게 또 우리 고객 여러분께 좋은 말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좋은 선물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체크하실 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송재철 기수가 기승 정진대 기승 유예했어요. 송재철 기수가 기승하는 마필 꼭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의 승부처입니다. 강 팀장은 5경주와 7경주를 좀 강하게 공략해볼 예정에 있고요. 새벽조교 30년 김영균 전문의는 9경주와 11경주를 강하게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승리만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경주의 1300m 서울 1경주 힘차게 출발합니다. 첫 경주니까요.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볍게 출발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일단은 이번 싱싱장수가 아마도 좀 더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또 준비 상태가 굉장히 좋다고 그러는데 훈련 상태는 어떻습니까?
네, 훈련 상태 마무리 훈련 때 보니까 정말 아주 마필이 씩씩하게 잘 가는 그런 모습이고 파워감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최근에 뭐 아직 우승은 없습니다만은 이번 경주는 뭐 우승까지도 기대할 정도로 굉장히 그 힘 있는 그런 발놀림을 보여줬던 그런 마필입니다.
대안 세력, 도전 세력으로는 또 어떤 마필을 좀 유심히 보여야 될까요?
네, 아무래도 지난번에 체중이 좀 많이 불면서 조금 아쉬움을 줬던 7번마 이글 아이가 가장 먼저 이제 눈길이 가는 그런 마필이죠.
지난번에도 인기순위 1위였던 말인데 체중이 많이 불고 종반 탄력이 나와주지 않으면서 아쉬운 3착인데 이번에는 훈련 때 보니까 스피드도 많이 좋아졌고 또 상태 또한 직전보다도 더 좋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7번마 이글아이도 역시 7번마 이글아이도 2번 싱싱장수와 더불어서 상태 좋아진 그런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3번 마하썬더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멋진 끈기력을 보였어요. 사실 최외곽으로 많이 밀렸고 또 직선에서 발을 못 바꾸는 와중에서도 끈기를 보였단 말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7번 이글아이를 어쩌니 저쩌니 목 차이로 제압을 했다는 거. 이건 분명한 인정을 해야 될 부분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보다도 오히려 이번에는 굉장히 길게 돌려주는 그런 모습이고, 요 마필은 일단 뚝심, 네, 지난번에도 뚝심이 좋아서 이겼기 때문에 그러한 뚝심을 이번에도 살린다면 충분히 연투 기대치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예, 또 훈련 상태 좋은 마필 또 하나 있죠. 10번 천지애가.
네.
문제는 이제 스피드가 조금 부족한 건데 스피드가 많이 어때? 보강이 됐나요?
탄력 보강이 잘 돼 있고요. 일단은 발 쓰는 모습으로 봐서는 직전보다는 한결 파워감도 더 좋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두 번밖에 뛰지 않은 말이기 때문에 경주를 거듭할수록 힘도 붙고 또 근육도 생기고 그럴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히 연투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그럼 요 네 마리 중에서 딱 한 마리만 요건 훈련 상태 최우수 마필이다 이렇게 하나 집어주시죠 그냥.
네. 네, 안쪽에 2번만 싱싱장수, 요거는 제가 조교 우수 마필로 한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체크하셨죠? 이번 싱싱양 시원하게 한 바퀴 승부 이끌기를 기대하면서 다음 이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1300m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경주는 이제 5등급 부진마들이기 때문에 분명 난타전의 가능성이 높은데 가장 준비 잘한 마필은 어떤 마필일까요?
이번 경주 저는 이제 4번만 윈드리버가 굉장히 훈련 상태가 좋고 탄력감도 직전보다 많이 좋아진 그런 모습인데, 일단 지난번에 이제 승급전에서 착순 진입에 성공을 했습니다만은 크게 의지는 그렇게 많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전개도 또 안쪽에 갇히면서 좀 꼬인 듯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에 유승환 기수가 레이스만 잘 풀어간다면 4번마 윈드리버 국산 5등급에서 첫 입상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서울 이경주 경마코리아 5두 마번이 지금 표출돼 있을 텐데 강력한 인기 마필인 11번 수호가 5두 예상에 빠져 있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의아해하실 텐데 요건 이제 이유는 이렇습니다. 11번 수호는 열심히 준비했고요. 연투 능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최선 다할 마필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최외곽이고 부담 중량이 56.5kg고 그리고 직전에 이제 모래를 안 맞고 외선 곱게 잘 탔지만 이번에는 부담 영향 때문에 시종 외곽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기대치보다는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예상팀과 조교팀 그리고 분석팀이 합심해서 좀 토론을 한 결과 11번 수원은 조금 힘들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렇다고 이게 뭐 말이 나쁘다 좋다 이런 개념으로 가진 마시고요. 상태는 양호합니다. 분명히 직전 경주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부담 중량과 외선에서 또 전개가 조금 꼬일 수 있기 때문에 경마커리어 오두마번에서 제외한 거니까 요거 꼭 체크하시고, 특히나 서울 이경주는 복병마들의 선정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요걸 꼭 체크하셔야 되고, 또 여러 마필들을 제가 설명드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우리 김영진 전문님께서 말씀드린 이 4번 윈드리버가 마방 기대치도 높아요. 그래서 이 4번 윈드리버 딱 한 마리만 설명을 드리니까 그의 마필들은 경마코리아 오두마번 잘 참고하시고 또 현장 상태 체크하셔서 최종 결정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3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 1000m 서울 3경주입니다. 어린 신예 이세 꿈나무들의 한판 승부인데요. 일단 5번 컴플리트 킹덤은 뭐 직전 데뷔전에서 1분 00초 7 아주 좋은 기록을 보여줬고, 이번에도 뭐 한 바퀴 승부를 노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인정을 해야 되는 분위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5번마 컴플리트 킹덤 데뷔전에서 워낙에 뛰어난 경주력을 보여줬고 선행 경합을 하면서도 마지막에 끝까지 입상을 지켜줬던 그런 마필이고요. 자, 이번에 훈련할 때 국산 4등급 스피드 영웅하고 같이 병합을 했는데 국산 4등급만하고 병합을 하면서도 밀리지 않을 정도이기 때문에 5번마 컴플리트 킹덤 이번에 이 싹수 있는 망아지들이 꽤 많이 출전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가장 돋보이는 그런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대 마필 중에서는 인기 마필이 2번 마성투원, 7번 금화플로러스, 그 외에 또 다수의 마필들이 있는데 그래도 조금 압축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일단은 뭐 이세마 경주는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세마 경주를 지켜봤을 때 아무래도 능력이 워낙에 뛰어난 망아지 아닌 다음에는 실전을 한 번이라도 뛰어본 놈이 그래도 좀 낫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안쪽에 1번마 JS 파워 그리고 뭐 2번마 마성투원 요런 마필들을 정말 조심을 해야 됩니다. 지난번에 못 들어왔다고 요거 그냥 완전히 제껴놓으면 안 돼요. 요런 말들이 이세마기 때문에 한번 뛰어보면서 확 달라지는 그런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1번마 JS 파워와 2번마 마성투원 두 마필을 고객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번 금화플로러스는 매니피점합니다. 1억 3천만 원짜리 금화산업 마필이기 때문에 더더욱 뭐 열심히 관리했고요. 이제 문제는 5번 컴플리트 킹덤이 워낙에 스피드가 뛰어나기 때문에 과연 선행 경합 없이 외선에서 곱게 풀어갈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숙제예요. 이게 좀 완성도 있는 걸음을 갖고 있으면 그게 가능한데 이제 어린 마필이니까 무조건 도망갈 거란 말입니다. 그럼 5번 컴플리트 킹덤이 과연 자리를 내줄 것이냐. 그게 아니라면 또 묘한 상황이 나올 수 있거든요. 아무튼 이번 경기는 5번, 7번이 소위 얘기해서 생깜빡이 경주잖아요. 그런데 두 마필이 모두 스피드를 갖고 레이스를 주도하는, 그러니까 모래를 맞으면 안 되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또 앞선에서 선행을 가야 이세마들은 그렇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겁도 많고. 근데 요게 이제 5번, 7번은 된다 안 된다 이런 개념으로 가지 마시고 전개상 조금 꼬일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 이런 쪽으로 5, 7이 뭐 크게 배당이 나올 것 같으면 좀 시원하게 노려보겠는데 최저 배당이라면 굳이 모험을 하면서까지 뭐 5, 7 뭐 땡땡 굳어 들어온다면 뭐 물론 때려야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땡땡 들어온다는 그런 뭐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그런 확신이 쓰지는 않아요. 물론 최선 다할 마필이니까 두 마필 관심권으로는 안고 가시되 한번 좀 냉정히, 아직 어린 2세 마필이니까요. 우리 또 김영진 전문위원님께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2세 마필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거든요. 계속적으로 발전 속도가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점까지 한번 염두에 두시고, 또 이세마 경주니까요.
네.
이번 경주 한 경주 안 한다고 뭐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요. 가볍게 그냥 배당 쪽으로 내지는 관전의 의미를 두고 접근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며 다음 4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 첫내다 서울 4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1번 활용이라는 마필. 훈련 강도가 굉장히 약해요. 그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동영상 조교를 보시는 분들 또 종합지나 예상지를 보시는 분들이 훈련 강도가 굉장히 약하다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 왜 이렇게 약하게 훈련을 했을까요?
요 마필은 일단 마체를 봐야 됩니다. 마체가 430kg대예요. 이런 말들 정말 한여름에, 이 뜨거운 여름에 습보 한번 타면 정말 뭐 기운 쪽 빠집니다. 그리고 체중도 쪽 빠지기 때문에 이런 말들은 이렇게 김옥성 기수가 훈련한 것 같이 가볍게 컨디션만 조절하는 게 오히려 이번엔 훨씬 더 좋다. 날씨가 선선해지면서는 조금 세게 타줄 수 있겠지만 아직은 날씨가 워낙에 덥기 때문에 그러한 점까지 생각하면서 김옥성 기수가 훈련을 한 것 같습니다.
예, 7번 정상스타 같은 경우는 걸음발이 완전히 튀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보폭도 굉장히 넓고 마방 기대치가 워낙에 뭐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훈련 상태는 어떻습니까?
네, 훈련 상태도 역시 마필 자체가 지금 뭐 한 번에 뭐 거의 바닥을 치다가 한 번에 뭐 입상을 한 게 아니고 꾸준히 계단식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지난번에 우승을 했던 말인데, 그렇게 이제 계단식 상승세를 보인 마필은 연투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꾸준히 좋아졌기 때문에 우승을 했고 또 이번 경주 승급전이지만 충분히 기대치를 가질 수 있겠고, 역시 파워감이라든지 주폭 향상 눈에 띄게 좋아진 그런 마필입니다.
요건 꼭 하나 물어보고 싶었는데 5번 로얄 샬롬이 어쨌든 저전이에도 출주주기도 약간 길어졌고 또 요배통 여파도 있고 또 염자 여파도 있고 또 훈련 시 활기도 굉장히 없었다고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걸 솔직히 좀 냉정하게 좀 판단을 좀 해주시죠.
네, 저는 이번 경주 5번마 로열 샬롬 공백도 있고 여러 가지 질병도 있고 또 제가 조교장에서 마필 상태를 봤을 때 뭐 활기도 그다지 뭐 눈에 띄게 좋은 모습도 아니고 이번에는 경쟁력이 좀 떨어진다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뭐 예상을 아예 빼진 못했지만 뭐 5착 바닥을 놨어요. 이건 뭐 거의 뺀 거나 마찬가지예요. 5착을 놨다라는 건. 그래서 5번마 로열 샬롬은 요번에 한번 그 현장 상태를 좀 살펴보고 또 한번 뛰는 거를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시장에서 뭐 좋아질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분명히 또 마필은 오늘 틀리고 내일 틀리고 어제 틀리고 오늘 틀리고 이런 게 이제 경주마니까. 그런데 우리가 방송하는 이 시점까지, 그러니까 이번 주 새벽 조교, 그래서 지난주 새벽 조교 상태는 실망 그 자체다. 좀 냉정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현장 상태를 좀 확인하고 결정하자. 이렇게 말씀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4경주 내용 있는 마필 1번 활용과 7번 정상스타는 좀 세게 읽어주시는 거 체크하시고요. 5번 로얄살롬은 꼭 현장 상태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며 5경주로 넘어갔습니다. 경주 1000m 서울 5경주는 강팀장의 토의 서울 첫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난타전이죠. 1000m 발빠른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였고 혼전에 혼전이 거듭될 수 있는 상황인데 이 가운데 딱 최적정 개수가 한 발 쓸 마필, 기가 막힌 내용을 갖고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그 마필 놓고 시원하게 총알을 만들 수 있는 경주니까요. 거두절미하고 서울 5경주는 강팀장의 특급 승부처, 중배당 이상 고배당까지 멋진 승부 기대해 주시고요. 한번 강하게 공략해 보시길 부탁드리며 다음 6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는 1300m 서울 6경주입니다. 조촐한 편성이고 또 쉽게 붙을 수 있는 경주 같은데 조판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만고만합니다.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다는 건데요. 이런 경주는 분명히 경주의 중심 세력을 잘 세워야 될 것 같은데 경주의 중심 세력 한번 시원하게 세워주시죠.
네, 이번 경주는 축을 일단 잘 잡아야 되겠죠. 8두 출전인데 만만치 않은 경주예요. 1번만 나라라 힐이 선행 유력한 그런 마필인데, 제가 이 1번만 나라라 힐을 봤을 때는 직전 경주보다 조금 활기도 좀 부족했고 또 국산 5등급 마필 천지폭풍하고 같이 병합을 할 때 보니까 그 직선주로에서는 거의 비슷하게 갔지만 1코너 돌고 2코너 돌고 건너편 가니까는 완전히 뒤로 밀리는 그런 걸음이었어요. 그래서 지구력이 좀 부족한 모습이 아니냐. 직전 경주 1300m 우승을 여유 있게 했지만 이번에 승급전이고 상대가 좀 강해졌다라면 좀 조심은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차원에서 저는 훈련 상태 굉장히 좋아진 6번마 태풍 아이즈를 저는 이번 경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박으름 기수로 완전히 교체가 됐죠. 김덕현 기수가 기승을 했던 말인데 저는 박으름 기수의 그 말머리 또 특히나 이제 추임마 능력 뽑아내는 데는 상당한 일가견을 지녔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으름 기수가 훈련 자기가 이제 본인이 직접 제대로 만들어 놓고 강하게 돌릴 때 그럴 때는 이제 승부의지가 아주 강하다라고 보는데 6번마 태풍 아이즈는 훈련을 할 만큼 했고요. 탄력감도 분명히 직전 이상으로 올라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무튼 요거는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게 맞네요.
네.
또 현장 상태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5번 희망스타 같은 경우는 이제 준비는 잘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제 결정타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 경주마가 결정타가 없다면 정말 이거 약점이거든요.
예. 그건 정말 아주 그 뭐 마주도 그렇지만 조교사도 그렇고 또 우리 전문가들도 그렇고 짜증나죠, 그거 아주.
그렇죠. 경마 팬들도 예, 그렇죠. 예, 예. 여러모로 예, 시원하게 강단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쉬운데 물론 편성을 잘 만났고 컨디션도 좋다고 그러니까 아끼진 않을 겁니다.
예.
최선을 다할 건데 딱 하나만 체크하십시오. 이 5번 희망스타는 앞말이고 마차가 얇아요. 그러니까 체중 변화를 꼼꼼히 체크하셔야 돼요. 직전 경주 페인은 체중이 직전 대비 무려 17kg가 빠져서 딱 한 발 진 겁니다. 그러니까 요번에는 직전보다는 조금 더 체중이 증가돼서 나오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체중이 불면 그렇다고 막 10kg 이상 찌는 것보다는 한 5, 6kg 정도 요 정도 찌우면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으니까 5번 희망스타 밑에는 체중 5kg 정도 찌면 좋음이라고 꼭 체크해 놓으시고 현장 상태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죠. 예.
7번 천개성은 이 마필도 이제 결정타가 부족한 마필이고 싱거운 마필인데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특단의 조치를 내렸다고 그래요. 또한 등짝도 안토니오 등짝이니까 되든 안 되든 소위 얘기해서 이빠이 승부라는 단어, 이런 마필 좀 하길 또 감정도 안 좋은 일본말을 써서 참 죄송하긴 한데요. 아무튼 7번 천개성은 강공승부다. 정정하겠습니다. 7번 천개성은 강공승부다. 승부의지가 굉장히 강하다. 요걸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라며 다음 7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리 1200m 서울 7경주는 강팀장의 토요 서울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메인 승부처기 때문에 더더욱 열심히 준비했고요. 이번 경주는 이제 인기 마필들의 허를 찌를 상대마 복병마를 좀 중점적으로 공략해볼 가치가 있는 경주입니다. 무엇보다 난타전이고요. 또 기복형 마필들로 짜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배당 가능성을 열어놓으셔야 돼요. 혼전 속에 딱 한 발 쓸 마필 위주로 풀어가신다면 7경주 분명 제대로 된 작품을 만들 수 있거든요. 자신감을 갖고 꼭 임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서울 7경주 메인 승부처 아주 열심히 준비해서 강 팀장답게 시원하게 한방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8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는 1000m 서울 8경주네요. 신의 기대주인 4번 명왕이 많은 인기를 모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바로 옆에 5번 벨리퀸이라는 발빠른 마필이 있기 때문에 이 두 마필의 초반 선행 다툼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두 마필 중에 능력상은 4번 명왕이 좋은데 훈련 상태는 5번 벨리퀸이 더 좋죠?
네. 네, 그렇습니다. 5번 벨리킨 김동수 기수가 아주 이번 주에 출전하는 말들 중에 가장 공을 들였고 또 훈련 상태도 좋은 마필이 바로 5번마 벨리퀸입니다. 김동수 기수가 이번 주에 그렇게 많은 마필에 기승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역시 직접 훈련한 마필들 가운데서는 가장 공을 많이 들였고 또 의지를 보인 그런 마필입니다.
4번 명왕은 뭐 능력은 인정을 하자고요. 요거는 뭐 다른 얘기는 괜히 해야 또 그거 하니까.
네.
아무튼 5번 벨리퀸은 훈련 우수 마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예. 그러면 전개로 풀어갈 때 10번 해왕이 만에 하나 4번 명왕과 5번 벨리킨이 앞선 경합, 또한 6번 금빛열정, 7번 드래곤보트도 선행마거든요.
네.
그럼 반사 이익을 볼 수 있는 마필은 10번 해왕이에요.
그렇죠.
참고 곱게 따라가다 한 발 쓸 수 있는 마필.
네.
특히나 적인 기수인 박으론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 아끼진 않을 텐데 훈련 상태가 과연 어느 정도 끌어올려놨을까요?
일단 박으론 기수가 최근에 그 입상을 못한 게 꽤 지금 오래됐어요. 10번마 해왕이. 그래서 아마도 이제 53조의 김동철 조교사가 박으론 기수한테 요거는 한번 작전 지시를 제대로 내린 것 같아요. 한번 말을 만들어서 이번에는 꼭 한번 입상을 하자라는 그런 그 의지를 갖고 훈련을 했고, 역시 박으론 기수의 그 다부진 또 훈련 상태, 훈련 내용 그런 걸 봐서는 10번마 해왕, 저는 이번 경주 좀 강하게 노릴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개도 나쁘지 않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한번 욕심낼 수 있죠.
네.
4번, 5번이 아마도 센 깜빡이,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최저배당이 형성될 텐데 그것보다는 뭐 중배당 쪽으로 본다면 10번 해왕도 충분히 대안 세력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삼복승 노릴 마필은 1번 하이비트, 12번 운주영웅, 요 두 마필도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다니까요. 현장 체크하셔서 삼복승 3쌍승의 3차권 정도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며 다음 서울 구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의 1200m 서울 구경주 새벽쪽에 30명 김영균의 특급 승부처입니다. 아마도 후반부를 이제 작심하고 공략할 그럴 예상인데 서울 구경주 좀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번 구경주의 훈련 때 걸음발이 완전히 터진 그런 마필을 제가 감지를 했고요.
또 훈련 내용으로 봐서는 이번에 올 수 있다라는 마필 또 한두가 또 이번 경주에 출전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마필을 좀 강하게 노릴 생각이고요. 또 인기권에서 밀려있는 한두가 너무나도 이번에는 직전과는 달라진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훈련 때 변화 보였고 훈련이 잘 돼 있는 말, 일단 뭐 다른 내용보다는 훈련 때 좋았던 그런 마필들만 배팅권에 안고 가면서 이번 구경주 확실하게 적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훈련을 열심히, 뭐 새벽 조교가 다는 아니에요. 그러나 새벽 조교 또 훈련을 열심히 한 마필들이 아마도 실전에서 한 발 더 쓸 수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새벽 3시에 일어나셔서 새벽 조교장을 가는 게 바로 김영균 전문위원님의 의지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서울 구경주 새벽 조교 우수 마필만 똘똘 말아서 공략할 예정이 있으니까 새벽 조교를 중시하고 계시는 회원 여러분들은 반드시 서울 구경주 멋진 도전 펼쳐보시기 바라면서 다음 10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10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연투 능력을 확인한 4번 문학 타이거와 또 강력한 스피드를 앞세워 거리 강점 살려 최선달 6번 와일드 파이트가 강력한 인기 마필입니다. 최선달 마필인데, 자, 이번 경주 분명 이 두 마필이야 뭐 당연히 인기 마필이니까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요 마필을 넘어설 수 있는 마필을 한번 베스트하고 worst를 하나, 좋은 말 하나, 나쁜 말 하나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뭐 이번 경주는 이제 9두 중에 유일하게 국내산 말 한두가 있습니다. 7번마 솔파랑. 아무래도 6번마 와일드 파이트 그리고 4번마 문학 타이거를 깰 수 있는 말은 저는 7번마 솔파랑이 당연히 깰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7번마 솔파랑을 이번 경주는 축으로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훈련 상태가 좋고, 마필 자체가 좀 끄는 습성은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그러한 점을 잘 알고 이현종 기수가 훈련을 했고 또 기승을 하기 때문에 지난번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worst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 경주 저는 그렇게 세게 보지 않는 마필, 안쪽에 1번만 몬테비데오, 요게 인기순위 한 3, 4위권 정도 되는 그런 마필인데 김동수 기수 안장인데 요거는 실전 기복이 굉장히 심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러니까 마필이 이제 자기 기분에 내킬 때 마다 달라지는 말이에요. 기분 좋을 때 뛰고 그렇지 않을 때는 이제 실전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인데 7천만 원짜리 상당히 그 고가의 마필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뭐 뛰어난 능력을 지닌 마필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 몬테비디오는 아무래도 이제 현장 상태를 좀 확인하는 게 좋겠네요.
네.
또 체중도 너무 군살이 많네요. 좀 체중이 좀 빠져야 되겠네요, 이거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요거는 이제 체중 체크까지 하시고, 아무튼 베스트 마필 7번 솔파랑 새벽 쪽에 추천 마필이니까요. 요것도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라며, 다음 마지막 경주네요. 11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 1200m 서울 11경주 토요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이게 끝장 승부를 제가 해봐서 아는데 이 부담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새벽조교 30년 김영균 전문위원께서 11경주를 지금 끝장 승부로 노리십니다.
네.
이거 쉽지 않을 텐데 아무튼 어떤 각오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번 11경주 일단 제가 조교장에서 제대로 확인을 한 마필 노리면서 공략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11경주 제가 이제 축을 세워놓고 구멍수 압축이 가능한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11경주를 토요경마에 이제 메인 승부처로 잡았는데, 일단 축마 있고 또 축에 붙여서 한 구라가 되는 마필, 조교 우수마가 딱 두 마필 있어요. 그래서 축 세워서 한 방 때리고 한 마리만 받치면 정리가 되는 그런 승부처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경주 뭐 초반 중반에 손실이 많다고 해도 이번 마지막 11경주에서 충분히 만회가 될 정도의 배당을 노리는 그런 경주인 만큼 많은 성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김영균 전문위원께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마는 사실 한 방이거든요. 딱 한 방만 제대로 때리면 승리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경마입니다. 대역전극을 이룰 수 있는 게 경마죠. 그런 묘미를 한번 만끽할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서울 11경주 아무튼 멋진 피날레를 장식해 주시기를 응원하겠고요. 자, 김영균 강 팀장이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일요 경마는 서울 경마 15개 경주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용 있는 마필과 새벽 쪽의 우수 마필, 또 상태가 안 좋은 마필까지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드릴 예정이 있으니까 일요 경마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고, 우리는 현장 내용을 통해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고맙습니다.